네, NEW-POWER-MAX 인버터인데요. 어, 차량 네, 트럭에 장착되어져 있는 네, 배터리 전원 이십사 볼트, 어, 이십사 볼트로 해서 이백이십을 에이씨로 바꿔 쓰는 장치인데요. 어, 이 제품 네, 고장나서 가져오셨네요. 내부 구성을 한번 보도록 하시겠습니다. 네, 전원을 인가하게 되면 전원을 넣었을 때 전혀 반응이 없다는 거죠. 네, 스위치를 켜도 상태가 전혀, 그러니까 에러 메시지 뭐 그런 자체도 동작되지 않는, 네, 그러한 불량인 것입니다. 네, 그러면서 네, 부품도 하나, 어, 떨어졌다 그러시면서 또 가져오셨네요. 어, 이 부품의 위치는 이쪽 맨 끝에 이 자리에서 떨어졌습니다. 저 다리 세 개짜리. 네. 네, 그리고 보니까 네, 중간에 눈으로 봤을 때에 이상 있는 부분이 새컴새컴한 자리가 네, 서너 군데 예, 보이기도 하고요. 그 맞은편에서도 네, 그런 자리가 몇 군데 예, 보이면서 이상 있는 부분들이 눈으로 찾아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틈새를 보듯이 네, 비슷하게 보게 되면은 이제 고장난 부위를 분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드 밑면입니다. 네, 듬성듬성 몇 군데 되지도 않는, 네, 그러한 곳에서 우리 상흔이라고 하듯이 상처 입은 네, 흔적처럼 네, 그런 부분들을 계측기를 가지고 좀 더 자세히 살펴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마치고 조치를 끝냈습니다. 이십사 볼트 이거잖아요. 예. 전기를 켜보도록 하죠. 에이씨. 빨간불 들어가고 삐삐 소리 나는 경우는 전기가 지금 현재 배터리에서 올라오는 그 시간만큼, 그래서 삐삐 소리 나는 거예요. 이게 여기 진짜 이백삼십 볼트 나오지 않습니까? 전압이 여기 숫자가 써 있는 것이 이백삼십. 그 다음에 이제 어떤 파형이 나오는지 이제 보시려 그러시면은 여기에 probe라 그래서 여기 지침봉을 이렇게 찍지 않습니까? 하나는 이제 공통으로 좀 돼 있잖아요. 네. 하나는 돼 있고, 그 다음에 여기 하나 이제 또 선 두 가닥이니까 여기서 하나 살짝 대보면은 이게 이제 보통 모드피드라 그래서 이게 계단파라 그러거든요. 아, 예. 일반 이제 유사 정현파, 유사 사인파 이렇게 부르고 있어요. 이 파형 같은 경우는 이제 모타 돌릴 때 속도가 틀려요. 모타 이런, 이런 파형을 가지고 전기장판 같은 거 킬 때는 따뜻한데 모타 돌릴 때는 모타 소리가 덜덜덜덜덜덜덜 이런 식으로 틀려요.
네.
부드럽게 되는 게. 그걸 이제 우리가 보통 계단파다, 사인파다, 정현파다 자꾸 이제 구분하는 게 바로 그런 거예요. 이게 잘 나오죠? 이게.
네.
그래서 이렇게 안전하게 잘 사용하시게 되면 그만큼 또 오래 사용할 수가 있습니다. 다시 한번 껐다 켜보도록 하죠. 여기 킥에서 빨간불 들어오고 그 다음에 삐삐삐 소리 나는 거 있잖아요.
네.
여기서 필요한 전압이 야가 지금 이십사 볼트용이지 않습니까?
네.
그럼 이십사 볼트 올라올 때까지, 그리고 여기 내부 회로에 전원을 순차적으로 이렇게 전자로 안정되게 공급 끝날 때까지, 예, 그때까지 소리가 나는 거예요.
네.
자, 한번 켜볼게요, 다시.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끝나니까 이제 전압 출력되지 않습니까?
네.
예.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수리가 잘 끝나는 것이죠.
네, 수고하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